도야가 도요고 TV.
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, 오늘은 우리 뭐해요?
저거야.
혹시 나 배 아팠던 얘기 할 거예요?
네.
우와, 내가 배가 아파서 병원 갔던 얘기를 할 건가 봐요.
<laughs> 아직 왜, 여기 아직 왜 볼록해?
그러게 내 뱃속에 뭐가 들었었는지 그 이야기 할 거예요. 준비됐죠?
네!
그러면 시작! 내가 배 아팠던 이야기예요. 내가 배가 너무 불룩해져서 병원에 가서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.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아니, 왜 이렇게 배가 나왔지? 뱃속에 뭐가 들었길래 이럴까? 한번 엑스레이를 찍어봐야겠다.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었어요. 찰칵! 그랬더니 엑스레이로 보이니까 내 뱃속에 커다란 응가가 많이 있었어요. 아니, 내가 응가를 참고 있었대요. 그래서 배가 이렇게 커지고 아팠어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내가 똥꼬에 약을 넣어야겠다. 그래서 똥꼬에 약을 넣어서 뱃속에 있는 응가가 다 밖으로 나갔어요. 그래서 토레 아가가 다시 배가
따로 먹어?
들어갔어요. 그래서 다 나섰어요. 어때요? 나 진짜 아팠었어요.
왜? <laughs>
배가 너무 나왔었어요. 엄마는 응가 잘해요?
토야가는 왜 참아?
이제 안 참을 거예요. 엄마는 참을 거예요?
아니야.
여러분들도 응가를 어떻게 해야 돼요? 참으면 돼요? 안 돼요?
안 돼요.
우리 응가 참지 말고 화장실 잘 가요. 알겠죠?
토야가 나랑 똑같은 머리끈을, 나랑 똑같은 머리끈을 오늘 묶었네?
그러네. 우리 노란색 머리끈이에요.
다 똑같아. 옷 색깔도 똑같고.
그러네. 무슨 색인데요?
노란색.
노란색. 이제 우리 끝내요. 인사해야죠.
안녕히 가세요.
여기 봐야죠. 안녕히 계세요.
토야가 토요고 TV.
바이바이.
바이바이.